저렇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막 악수를 지금 막 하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성재준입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김연아 씨와 관련된 논란 몇 가지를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일전에 제가 영상에서 김연아 씨가 이 건물에다가 투자를 했다가 상가가 나가지를 않아가지고 막대한 경제적인 피해를 봤다, 그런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사실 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김연아 씨가 문재인 정부의 피해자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 사람들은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이 야, 네가 감히 김연아를 막 욕하냐 라고 하면서 뭐 어마어마한 악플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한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집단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건도 우리는 성역화시키기를 좋아하죠, 그렇죠? 사건뿐만 아니라 사람조차도 우리는 성역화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또 희한한 것이 뭐냐면은 이런 식의 모습이 김연아를 좋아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김연아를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도 나타나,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딱 그 얘기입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김연아 씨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아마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된 거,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이건희 전 회장과 관련된 거, 아마 그 두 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그 두 가지 논란의 진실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이 장면 기억나시죠? 그쵸? 워낙에 유명한 장면이었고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었던 장면이죠. 바로 김연아 선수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손을 뿌리치는 그런 이제 모습이 공개가 된 건데요. 특히나 이제 저런 식의 논란에 더 불을 붙였던 게 뭐냐면, 이후에 대통령이 바뀌고 난 뒤에 문재인 대통령을 맞이하는 김연아 선수의 모습이 대비가 되면서 더 논란이 됐었는데요. 자, 벌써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죠. 문재인 대통령 만난 김연아의 미소, 박 전 대통령 때와는 상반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지금 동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더욱 그런 장면들이 지금 강조가 됩니다. 수차례 걸쳐가지고 저렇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막 악수를 지금 막 하고 있고요. 저게 이제 김연아 선수를 둘러싼 첫 번째 논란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싫어했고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대놓고 좋아했다. 그게 이제 김연아 선수의 첫 번째 논란이죠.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김연아 선수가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싫어하는, 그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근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손을 뿌리쳤다라고 하는 그 장면을 조금 먼 장면에서 보게 되면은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중간 왼쪽 부분에 지금 빨간색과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김연아 선수 보이죠, 그쵸? 그리고 옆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일단 저 자리까지 지금 김연아 선수가 안내를 받는 과정도 굉장히 지금 뭔가 혼란스럽죠. 자, 이 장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연아 선수가 다음 진행을 위해 가지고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것인데 굉장히 지금 뭔가 급하다라는 게 보이죠. 뭔가 급하다라는 게 보이죠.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김연아 선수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적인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의 장면을 문제시되게 만들었던 건 프레임을 씌우고자 했던 언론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언론들한테 김연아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좋은 먹잇감이었겠죠. 그렇죠? 김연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 호감을 살며시 이용을 해가지고 뭐로 쓴 겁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반감의 도구로 썼던 것이죠. 야, 이거 봐봐라. 김연아 선수조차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손을 뿌리친다. 너무 지금 악의적으로 두 가지 사진을 대비해 놓은 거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손을 김연아 선수가 뿌리쳤다라고 하는 이 논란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반감을 만들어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자 했었던 언론사들의 프레임의 결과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나십니까? 늘라고 하는 것이었죠. 이게 이제 최서원 씨의 최측근이다 라고 여겨졌던 차은택 씨가 기획했던 것입니다. 자, 근데 저게 또 논란이 됐던 게 뭐냐? 김연아 선수가 늘품체조 시연 행사에 참석을 안 했던 것이에요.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평창올림픽 홍보, 유스올림픽 홍보 등 여러 가지 일정이 많았기 때문에 참석을 거절했었죠. 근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언론사가 뭐라고 보도를 했었습니까? 장시호가 김연아는 찍혔다. 쟤는 문체부에 찍혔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었죠. 뭔가 좀 감이 오시죠, 그쵸? 언론사들이 김연아라고 하는 존재를 어떤 식으로 이용해 먹었는지 감이 좀 오시죠, 그쵸? 온 국민들의 영웅이었던 김연아, 그 김연아를 앞세워가지고 박근혜 정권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심어넣기 위한 프레임으로 썼던 것입니다. 정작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는 저 지금 장시호 얘기에 대해서 그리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관계에 대해 가지고 뭐라고 해명을 했었습니까? 자기가 서있던 위치가 자기 자리가 아니었고 분위기 자체가 어수선했다라는 거죠. 아무리 내가 버릇이 없다라고 해도 대토, 대통령의 손을 뿌리치겠냐 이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박근혜 정권에 찍혔다라고 하는 발언에 대해서도 보도를 통해 처음 접했다면서 자기가 그런 거를 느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 자체를 자기가 잘 모르겠다라는 것이고 대부분의 얘기들 같은 경우는 사실과 다르다라는 거죠. 만약에 정말로 김연아 선수가 박근혜 대통령을 싫어했고 그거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겠다라고 한다면 저 프레임 얼마나 좋은 프레임입니까? 아, 내가 희생자다. 내가 박근혜 정권의 희생자다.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경제적 이익을 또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숱한 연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근데 김연아 선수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부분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뭐 자기를 뭐 누가 좋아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 같은 경우도 사실이 아니고 자기가 직접적으로 체험한 것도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저런 내용 자체가 화제가 안 됐던 것이죠. 이미 김연아라고 하는 존재는 언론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넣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도구였기 때문에 그 김연아 선수가 하는 해명은 언론사들한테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저는 이번에도 참으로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이 이건희 전 회장이 떠나시고 났을 때 그때도 김연아 선수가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건희 회장이 타계하고 난 뒤에 바로 이런 식의 기사가 나왔었죠. 기쁨 주고 사랑을 받았던 박세리, 이승엽, 김연아, 뭐 그뿐만이 아니라 박태환 선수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박태환 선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고 박세리 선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언론사와 인터뷰를 가졌었고요. 이승엽 선수 또한 마찬가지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뭔가 좀 감이 오시죠, 그렇죠? 이승엽 선수가 됐건 박태환 선수가 됐건 박세리 선수가 됐건 하나같이 뭔가 이건희 전 회장에 대한 글을 쓰거나 언론 인터뷰를 가졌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김연아 선수는 아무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비난했던 게 뭡니까? 김연아 선수는 은혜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정작 이건희 회장에 대한 영결식이 열렸을 때 김연아 선수 또한 마찬가지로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이건희 전 회장과의 추억을 공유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당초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저런 얘기를 막 그냥 하고 다니는 거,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오해가 있었을 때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했습니까? 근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별다른 해명도 안 했었어요. 딱 한 번 뭐 언론사와 저런 식으로 얘기했던 거, 그게 다였던 것이고 별다른 해명도 없었습니다. 그 이건희 전 회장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뭐 언론사를 통해서 뭐 얘기를 하거나 인스타그램에 내가 쓰거나 그런 건 안 한다 할지라도 영결식에 참여하는 저런 방식으로 어떤 이건희 전 회장과의 추억을 공유했던 것이죠. 그 한마디로 얘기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보수우파 국민들 가운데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그렇게 된 것이냐? 언론사들의 프레임에 놀아나서 그런 겁니다. 김연아라고 하는 사람을 앞세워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어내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수많은 언론사들, 그 언론사들의, 그 언론사들의 정치적 프레임에 우리가 놀아났던 것이죠. 글쎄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얼마나 김연아 선수에 대한 생각이 바뀌셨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